자랑스러워. 니나 꺼봐요. 저기서 일시정지하고 그냥 이거 가사 한번 느껴봐요. 모든 남자들은 다 이해할 거고 모든 여자들은 당해봤을 수도 있어요. 오케이, 야. 벌써 2년이 지났지. 세상은 많이 바뀐 듯해. 너와 인연 끝에서 내게 미련 없을 거라고 확신했었던 나지. 날 사랑한다고 말했어. 그때 그 말을 믿었을걸. 며칠 전 그 누나 만났다며 너 잘 지내냐고 물어보려다 말았어. 꼭 헤어지고 나면 남자들은 바뀌어. 계속 연락했더니 넌 번호를 바꿨어. Good girl, 난 네가 자랑스러워. 네 남자친구가 나 진심으로 부러워. 만나면 걔 때릴지도 몰라. 내가 이러니 넌 비밀리에 사귄 거야. 걔가 널 울렸으면 좋겠어. 나보다 100배 아니 1000배 더 못해서. 근데 그건 불가능해. 그건 악마지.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지. 나 연기 실력 늘어서 속으로 울고 있어. 이 노래 떠야 돼. 널 위해 듣고 있어. 이런 부분, 이런 부분. 하려 이사한다 했는데 가스가 말로 받기 싫어했던 너 어떻게 혼자서. 너네 친구들한테 혹시 내 오케이? 난 할 말 없어. 솔직히 너는 해도 돼. 그렇게 화 풀릴 때까지 실컷 나를 원망하는 게 지치고 질려. 나 용서하고 돌아온다면 나는 퇴할게. 내 팬 싫어했잖아. 원한다면 다해. 너처럼 날 사랑한 여잔 없었거든. 너랑 다 비교해도 너에게 졌어 늘. 너 같은 건 백화점에서 팔지 않거든. 이 집 없는 느낌 낙엽 같은 가벼움. 나 연기 실력 늘어서 속으로 울고 있어. 이 노래 떠야 돼. 널 위해 듣고 있어. Let's go. I just wanted to know if you still hate me. 한 번이라도 나를 그리워했니? 이 노래를 듣고 있다면 고민하지 마. 그때 몰랐지 난 너의 중독자야. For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. 욕심하는 거지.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. I just wanted to know if you still hate me. 한 번이라도 나를 그리워했니? 이 노래 듣고 있다면 고민하지 마. 그때 몰랐지 난 너의 중독자야. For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. 좀 더 slow하게 가자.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your love, it's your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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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박효신 된 기분이야. 아니야, 잠깐, 나 좀 미련 남았어. 왜냐면 맨날 이렇게 랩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욕하다 보니까 기분이 별로야. 어떤 느낌인 줄 알아? 약간 모두가 어떤 모임이 있어. 예를 들어 동창회. 근데 모두가 피하고 싶은 남자들인 그 기분 알아요? 이런 거야. 잘 들어봐. 그러니까 야, 현진아 왔어. 승기야 왔어. 아, 오케이. 우리 이태원 5년 만에 모였어. 우리 26살이야. 오케이. 누구 또 오기로 했어? 아니, 없어. 지훈이는? 스윙스는? 하고 스윙스, 이 기분 혹시 아는 사람 몰라요? 내가 아까 2층에 있던 친구들 계속 내려오려고 했던 이유가 그거였어요. 야, 나 왕따 된 기분 뭔지 알아? 아, 진짜, 안 해도 돼. 약간 조크였는데, 야, 이 기분이 좋다. 뭔가 랩 안 해도 되고 되는 그냥 이 기분. So, 다시 되감기에서 저 소리.
이상. 쉽지 않네.
소리 질러!
자, 먼저 나 이제 가도 돼요, 나? 오케이. 그렇다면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있어요. 자, 내 이름은 문지훈, 그리고 내 음악명은 돈가스. 오케이. 자, 여러분 지금 보니까 참석률 여전히 한 3%에서 한 5% 더 빠져서 한 92% 남아있어요. 감동이에요. 이 정도 취했는데 여전히 있는 건 너무 감사해요. 고마워, 나도 사랑해. 오케이. 자, 근데 진짜로 박수 쳐야 될 분들이 누군지 알려드릴게요. 자, 학생회장 그리고 학생회, 그 다음에 이게 모든 게 가능하게 한 우리 행사 잡는 업체, 그 다음에 우리 아직 박수 칠 때 아니에요. 왜냐면 왠지 얘기해 줄게요. 자, 저 지금 목 쉬어 있는 거 처음부터 느꼈죠, 그렇죠?
네!
근데 그나마 안 쉬게 하는 게 누군지 알아요? 엔지니어 분들이에요. 여기 모니터 스피커라고요. 음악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를 수도 있어요. 괜찮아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게 있으면요, 소리를 안 지르게 돼요. 내 목소리가 어떻게 나가는지 정확하게 알게 돼요. 싸구려 카메라 갖다 사진 찍으면은 이게 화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 몰라요. 근데 여기서 만약에 모니터가 잘 되죠? 그러면 아, 네, 이 정도만 해도 되게 잘 나가는구나 하게 돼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나 말고 이거 가능하게 한 모든 사람들한테 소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예!